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3년 4월 6일 목요일이네요. 여러분, 무탈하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거, 이것이 기적이고 신비롭다는 거 알고 계시죠? 평범한 우리의 이런 일상이 아무 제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? 코로나로 인하여서 늘 마스크를 쓰고 생활했는데 이제 마스크를 거의 다 풀고 살죠. 이것만 해도 감사합니다. 또 평범하게 살아가는 이런 일상 속에서 우리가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 먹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발로 활로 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, 이 또한 감사하고 걸어 다닐 수 있는 것도 고맙고 감사합니다. 저와 여러분이 무탈하게 건강하게 아무 사고 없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주위에 있는 이름 없이 빛 없이 봉사하고 숨은 사랑의 손길들이 정말 많이 있는 덕분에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겸허하게 겸손하게 균형 잡힌 삶, 늘 생동적이고 기쁘고 밝고 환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2023년 4월 6일 목요일은 선물로 온 거 기억하시고요. 오늘도 멋진 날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힘내시고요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